표현주의로 넘어갑시다.
네.
표현주의에 대해서 영원히 먼저 한번 이야기해.
영희 지금 찾아보는 게 아니고요. 그 정리를 해놨는데
네.
푸딩이 좀
아, 아, 잠시만요. 표현주의는 일단 말 그대로 하면 표현을 하자는 그런 주의고요.
부조리 가가 부조리야.
부조리주의를 부조리하자.
잠시만요.
저는 표현주의와 그 포스트모더니즘을 선생님이 왜 같이 찾아오라고 하셨을까? 그 몰랐거든요. 아예 관계가 없는 줄 알았어요. 리얼리즘에 반대하는 그 양식이다.
오, 오,
응, 맞아, 맞아.
그렇게 나오는데 리얼리즘?
어, 진짜 나오네.
그게 사실주의야.
찾아보니까 그 안에 들어가는 게 초현실주의, 현- 형식주의, 모더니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형식주의, 모더니즘.
포스트모더니즘이 또 모더니즘 이후에 생긴 거잖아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아, 관계가 있구나. 선생님 정말 어떻게 대단하시다를 또 한번 느꼈습니다. 선생님 보고 계시죠?
표현주의가 모더니즘의 범주에 들어가는 거죠. 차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?
모더니즘이 표현주의 아- 안에 들어가는 거지.
모더니즘 자체가 봉건적인 거를 탈피하고 근대적인 걸로 가는 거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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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맞아.
담비가 거의 다 말했는데 아니에요.
지금 네이버 찾아보시네.
리얼리즘은 이미지보다는 현실을 우위에 둔대요.
어.
근데 표현주의는 그 영화의 다양한 형식과 실험을 우선시하는 게 표현주의라고 하네요. 리얼리즘은 이미지보단 현실.
어.
근데 표현주의는 약간 현실보다는 이미지.
이미지? 그럼 표현주의는 낭만주의와 비슷한가요?
뭐 주제 같은 것들을 계승했다고
아니야, 달라.
리, 예, 리얼리즘의 이, 이것과 낭만주의의 좀 표현적인 걸 섞인 거 아닐까요?
하던데. 다른 차이는 있겠죠. 죽음이나 운명 같은 낭만주의적인 소재를 이렇게 계승을 했다고 해요.
어, 그런 거 비슷해.
인간의 내면이나 무의식 세계를 주관적으로 묘사하는 거를 중점으로 했다고 하네요.
이게 포인트예요. 맞아.
이게 뭐 대사 같은 게 토막토막 나 있는 것처럼 막 그러고, 그래서 언어를 보강하기 위해서 음향, 음향 효과를 많이 사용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좀 이렇게 연극과 관객들 사이에 몰입하는 거를 좀 방해, 일부러 방해를 해서 좀 더
공감?
아,
객관적으로 그, 어,
맞아, 맞아. 보게끔.
그래서 베르톨트 브레히트가 표현주의구나.
그런 걸 보게 했대요.
너네가 생각을 해봐라. 빠져들지 말고 환기를 갖는 시간을 주는.
응.
아, 그게 좋은 방법이었을까?
그때 사회가 좀 불안정했잖아요. 그리고 할 때 전쟁 터졌으니까.
아, 맞아. 일 차 세계대전 이때, 이때였어요.
아,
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더 강해진 것 같아. 아, 내가 더 중요해. 아, 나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표현할 거야.
음.
약간 그런 게 강해서 음, 키워드가 주관적, 개성적, 임의적 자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
구독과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